안녕하세요. 이번 Cimatron CAD 1강에서는 Cimatron 유저 인터페이스 및 초기 설정 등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이 화면은 Cimatron을 처음 실행을 했을 때 볼 수 있는 화면이고요. 자, 위쪽에 있는 메뉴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깥쪽에 보면은 요 네 가지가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모델링 할 때 사용하는 파트, 그 다음에 파트 파일들을 불러와서 어셈블리라는 어셈블리, 그 다음에 3D 모델링된 데이터를 2D화하는 도면, 그 다음에 툴을 생성할 수 있는 NC 파일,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Cimatron에서 프레스 금형, 사출 금형 설계를 할 수 있는 특정 모듈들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새 파트를 눌러서 자세한 내용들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에서 새 파일 파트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화면이 모델링을 하는 기본 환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에 기능별로 아이콘들이 묶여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Cimatron은 이렇게 리본 타입의 메뉴를 지원을 하고 있고요. 요 가운데는 모델이 표시가 되는 기본 메인 화면이고요. 왼쪽에는 feature라고 해서 사용자가 작업한 이 히스토리 내용을 볼 수가 있는 이런 창이 하나가 있습니다. 요 피처 창 같은 경우에는 feature, set, 그 다음에 model view, 이렇게 세 가지의 탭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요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추가적인 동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메뉴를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어떤 섹션별로 구분이 되어 있는 이렇게 메뉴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섹션 창이 닫혀 있는 경우에는 클릭을 통해서 메뉴를 펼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메인 화면 상단에 보면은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는 메뉴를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왼쪽은 어떤 선택 작업에서 필요한 이 선택 필터고요. 가운데는 모델의 표시 상태를 변경할 수 있는 기능들입니다. 숨긴 표시, 그 다음에 투명도, 그 다음에 wireframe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이고요. 왼쪽에는 어떤 형상을 선택할 때 선택 모드를 변경하는 그런 메뉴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메인 화면 왼쪽 하단에는 인터랙티브 좌표계가 표시가 되어 있고요. 마우스를 좀 더 이동을 해보면은 floating 메뉴라고 해서 마우스를 가져다 댔을 때 표시가 되는 이런 메뉴들이 있습니다. 자, 먼저 메뉴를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에서는 어떤 새 파일을 만들거나 또는 기존의 파일을 불러오거나 또는 어떤 형상, 외부 형식의 파일을 불러오거나 Cimatron 파일을 외부 형식의 파일로 내보내는 이런 기능들 제공을 하고 있고요. 편집에서는 형상을 이동하거나 복사하는 기능, 그 외에 어떤 선택을 할 때 선택 필터, 그 다음에 선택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View 같은 경우에는 view에 관련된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사용자가 원하는 view 형태로 변경을 시켜주는 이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Wireframe은 선을 만들 때 사용하는 기능이고요. 그 외에도 datum이라고 해서 가상의 평면, 축, 그 다음에 좌표계를 생성할 때 사용하는 datum이라고 하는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면은 surface 형상을 만들 때 사용을 하고요. Solid는 solid 형상. 자, 그리고 mesh 기능도 지원을 하고 있어서 mesh를 수정하거나 하는 작업들도 일부 가능합니다. 자, 이쪽 도구 쪽에 보시면은 초기 설정 변경하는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PMI가 여기 있습니다. 자, 분석에서는 어떤 형상을 측정하거나 하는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설계 쪽에서 사용하는 카탈로그를 만들거나 편집하는 기능, 그 다음에 창 기능, 여러 개의 파일이 열렸을 때 어떤 식으로 표시를 할지 설정하는 이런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초기 설정으로 가서 마우스 컨트롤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구의 초기 설정을 눌러보겠습니다. 기본 환경 설정이라는 창이 뜨겠고요. 자, 먼저 일반상에 있는 내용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을 통해서 메뉴를 펼친 다음에 쭉 내려보면은 요 밑에 ZPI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Zoom Pan Rotate의 약자로 형상을 확대, 축소, 이동, 회전할 때 사용을 합니다. 자, Cimatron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컨트롤 키하고 마우스 키를 조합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을 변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전을 변경하기 위해서 제가 커서를 이 그림이 있는 위치에 놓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만 회전을 할 수 있게끔 변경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냥 마우스 오른쪽 눌러보시면은 이 컨트롤이 빠지면서 이 그림 이미지가 바뀝니다. 눌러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컨트롤 이미지가 빠지고 마우스 오른쪽 체크 상태로 이미지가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텍스트 같은 경우에도 이 앞쪽에 다 컨트롤 플러스가 붙어 있었는데 그 부분이 빠지면서 그냥 마우스 오른쪽으로만 사용을 할 수 있게끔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같은 방식으로 이동도 마우스 휠로만 사용을 하게끔 변경해 보겠습니다. 커서를 이쪽에 옮겨 놓고요. 마우스 휠을 눌러주면은 컨트롤이 빠지면서 마우스 휠로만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줌 같은 경우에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위아래로 움직여서 사용하게끔 되어 있는데요. 이것뿐만 아니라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휠을 굴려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도 컨트롤 키를 빼고서 사용을 하겠다라고 하시면은 쪽에 있는 두 번째 기능이죠. 컨트롤 버튼 없이 확대 축소를 할 수 있도록 마우스 휠을 사용하겠다라는 부분에 체크를 해주시면은 여기에 있는 설정도 적용이 되고요. 그냥 마우스 휠만 가지고도 확대 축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위쪽에 있는 거는 마우스 휠의 방향을 반대로 바꾸는 기능이고요. 자, 이쪽에는 프리셋 구성이라고 있는데요. 프리셋 같은 경우에는 타 소프트웨어에서 사용하는 이 설정들을 미리 정의를 해 놓은 것들이고요. 자, 이 중에서 NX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눌러보시면은 현재 보이는 세팅 상태가 이렇게 변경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초기 상태로 한번 다시 되돌려 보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기본값 복원이라는 버튼이 있고요. 눌러보시면은 자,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움직일 수 있게끔 다시 변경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자가 원하는 형태의 구성으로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 밑에 있는 색상 및 스타일 기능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지금 보이는 요 배경 색상을 변경을 하실 수가 있고요. 배경 색상은 여기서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두 가지의 색상을 섞어서 그라데이션으로 표시를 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자, 그라데이션 부분을 체크를 하시고요. 두 가지의 색상을 선택을 해주게 되면은 배경 색상이 변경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단일 색상으로 하기 위해서 다시 그라데이션 체크를 끄고요. 네, 흰색으로 그냥 변경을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보시면은 Cimatron 기본 구성이 네 가지로 되어 있었는데요. 모델, 그 다음에 어셈블리, 그 다음에 도면, NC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었죠. 네, 각 형식에 대한 배경 색상을 다르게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동일 형식 체크를 푸시면은 각각의 형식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각 형식에 따른 배경 색상을 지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동일로 하게 되면은 지금 표시된 이 색상으로 네 가지 구성이 다 동일하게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지시면 강조 정도라고 해서 이렇게 발을 움직여서 조절하는 버튼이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자, 어떤 형상이 있을 때 우리가 마우스로 이렇게 면에 가져다 대보면은 면의 엣지 또는 면 자체가 녹색으로 하이라이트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강조되는 정도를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가서 보게 되면은 자, 이 부분이고요. 자, 기본 세팅 값은 80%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확인을 누르고 가져다 대보면은 엣지뿐만 아니라 면 자체가 하이라이트가 되기 때문에 약간의 눈부심이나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아까 설정에서 값을 0 또는 20% 정도로 낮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자동 저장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자동 저장이 되게끔 체크가 되어 있고요. 시간은 여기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20분으로 설정을 해서 적용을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위쪽에는 백업 파일을 또 선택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백업 파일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백업 파일을 생성하게끔 체크가 되어 있는데요. 백업 파일이 만들어지는 게 불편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첫 번째 걸로 세팅을 해서 백업 파일이 생성이 안 되게끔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백업 파일은 기본적으로 그 모델, 오픈된 모델링이 있는 위치가 되겠고요. 백업 파일을 특정 폴더에 집어넣고 관리를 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이 하단에서 특정 폴더를 지정해 주시면은 백업 파일이 특정 위치에 저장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백업 파일을 복구하는 방법은 자, 요 뒤에 보시면은 .bac라고 되어 있는 이 확장자를 바꿔주시면 되겠는데요. Cimatron은 ELT라는 확장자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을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름이 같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이름을 바꿔놓고 뒤에 .bac를 ELT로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변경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Cimatron 파일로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백업 파일을 복구해서 사용하고자 할 때는 뒤에 확장자를 ELT로 변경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Cimatron 예제 파일에서 파일의 초기 설정에 있는 모델링 파일을 하나 열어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더블 클릭하거나 drag and drop을 통해서 열어보겠습니다. 먼저 보기에 관련된 기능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쪽 메뉴가 있는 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여러 항목이 있는데요. 이쪽에 보시면은 main view라는 항목이 있고요. 체크가 안 돼 있을 경우에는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체크를 했을 때 지금 보이는 요 도구 모음이 나타나게 되어 있고요. 활성된 좌표계를 기준으로 평면, 정면, 그 다음에 측면, 이런 것들을 표시를 해줍니다. 자, 이런 main view 기능 외에도 자, 왼쪽 하단에 있는 인터랙티브 좌표계를 통해서도 형상을 이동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마우스를 가져다 대보면은 이 좌표계가 선명하게 표시가 되고요. 이 구형상이 같이 표시가 됩니다.
현재 이 좌표계 방향은 활성화된 UCS의 방향과 동일하게 표시가 되고요. 자, 여기서 제가 이 구형상에 커서를 놓고 클릭을 한 상태로 움직여 보면은 컨트롤 키 없이도 이렇게 형상이 움직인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이는 이 좌표계를 화면상으로 바로 놓고 보겠다라고 했을 때는 이 화살표의 끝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선택한 화살표가 화면 표시 방향으로 변경이 되면서 형상이 같이 움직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등각view로 보기 위해서는 여기 main view에 있는 등각view 주시거나 또는 자, 이 구형상의 빈 공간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등각view 상태로 표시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이쪽 부분을 보겠다. 그러면은 화살표 끝에를 이렇게 눌러주면은 회전이 되죠. 구형상의 빈 공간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등각view 형태로 바뀌고요. 자, floating 메뉴도 몇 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것들을 화면을 위로 올리거나 내리거나 좌우로 이동하는 기능이고요. 자, 이렇게 평면 view 상태에서 자, 90도 간격으로 회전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View 전환 같은 경우에는 윗면과 바닥면을 뒤집어 주는 거고요. 자, 이쪽에 있는 floating 메뉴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Plane 회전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가 지정한 평면을 화면상에 평행하게 놔주는 기능이고요. 자, 누른 상태에서 클릭 해보면은 이렇게 바로 잡히죠. 자, 선택 줌 기능이고요. 선택한 면을 이렇게 줌해서 볼 때 사용을 하고요. 센터 회전 같은 경우에는 특정 포인트를 기준으로 형상을 회전할 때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눌러놓은 상태에서 여기 창이 뜨게 되면은 체크를 하고요. 포인트를 지정하고 움직여 보면은 아까 지정한 포인트를 기준으로 회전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해제할 때는 반대로 체크를 풀어주고 확인 눌러주면은 해제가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이나믹 단면 기능이고요. 단면을 잘라서 볼 때 사용합니다. 자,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은 기본 요 세팅 값에 의해서 이렇게 단면이 표시가 되는데요. 단면의 위치를 바꾸기 위해서 제가 점이나 또는 면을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기준이 되는 점이나 포인트를 선택할 때는 이쪽에 보시는 방향 설정이라는 게 체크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
자, 그리고 요 바를 자, 이쪽으로 이동을 시켜보면은 전체 형상이 표시가 되는데 반대로 이렇게 이동을 해보면은 형상이 다 표시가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다이나믹 단면을 들어왔을 때 어떤 형상이 표시가 안 된다라고 하시면은 이 바를 이쪽으로 옮겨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새로 기준이 되는 포인트나 면을 지정하기 위해서 자, 이 부분 방향 설정을 체크를 하고 포인트나 면을 선택을 합니다. 자, 먼저 면을 선택을 해볼 거고요. 면을 이렇게 선택한 상태에서 바를 이렇게 움직이거나 아니면 증분값을 입력을 하고 이렇게 이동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지정된 증분값만큼 이동이 되면서 단면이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바를 움직여도 되고요. 자, 다시 방향 설정을 눌러서 자, 요번에는 포인트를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쪽 센터 포인트를 기준으로 해서 이 형상을 이런 식으로 잘라서 볼 거고요. 네, 포인트 선택할 때는 여기 포인트 필터를 잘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필터 관련된 부분은 뒤쪽 동영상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포인트를 찍어주게 되면은 지금 화살표 방향의 수직 방향으로 형상이 잘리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포인트 기준으로 이렇게 X축 방향으로 잘라서 보겠다. 그러면은 이 화살표가 이 X축의 수직 방향인 Y축으로 변경이 되면 되겠죠. 그래서 네, 화살표를 이렇게 변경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상단에 있는 이 좌표계를 이용해서 이렇게 방향을 변경하실 수가 있고요. 단면의 표시 상태는 이쪽에서 바꾸실 수가 있고요. 네, solid 색상으로 보거나 투명도를 적용하거나 네, 해칭선을 보거나 이런 식으로 변경해서 보실 수가 있고요. 또 현재 상태에서 이 단면의 요 윤곽 라인을 그대로 선으로 추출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자, 여기 어드밴스로 펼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단면선 생성을 체크를 하게 되면은 현재 보이는 이 상태에서 라인을 추출해 줍니다. 이 생성된 선에 대한 기록도 이 단면선 46번이라고 해서 표시가 되어 있고요. 자, 다시 들어갈 때는 다시 다이나믹 단면을 누르시면 되겠는데요. 위치는 마지막에 나왔던 그 위치가 기록이 되기 때문에 마지막 위치에서부터 다시 시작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 밑에 있는 카메라 기능은 화면 시점을 이동시켜주는 기능이고요.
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화면을 이렇게 회전했어요. 자, 방금 보였던 그 화면으로 다시 돌아가겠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서 이전 화면으로 하시면은 그 바로 전 단계 화면 상태로 변경을 시켜주고요. 다시 앞쪽으로 가겠다 그러면은 다운 view, 이전 view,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각도 회전 같은 경우에는 X, Y, Z 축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 입력된 각도만큼 돌려주는 기능이고요. 이 각도 값은 리스트에서 선택하거나 직접 입력을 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는 등각view의 플러스 방향을 변경하는 기능이고요. 현재 상태에서 등각view를 눌러보게 되면은 자, Z축이 위로 설정이 돼서 플러스 방향 위로 설정이 된 상태에서 등각view가 표시가 되는데요. Z 플러스 방향을 반대로 이렇게 바꿔주게 되면은 이렇게 뒤집어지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Cimatron의 기본 이 환경 구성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봤고요. 그리고 자세한 기능들에 대한 설명은 이후에 동영상을 통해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